6화 포켓몬스터를 시작하겠습니다. 최강의 제왕으로 유명한 포켓몬을 만들 것입니다. 이번 마탕은 새로 나온 것은 과연 뭐가 나올까요? 아, 똥카드가 나왔네요. 바로 바로 비버통! 이런 안 좋은 게 나왔습니다. 두 번째는 디디디디디디디디 야옹.
양 보여줘야지.
다음은 딕 해강돌 70이었지만 이번에는 60입니다. 대박입니다. 숙성이 저주의 정목이에요.
다 치는 거, 다 치는 것 같이 비슷한가 보다.
예, 이거 금지한데 이거 카드 놀이 하는 거예요, 이제 이게 서로 이제
150번 킹드라.
여기 그냥 숫자 뭐 이런 거 높은 거 뭐가 더 높은지 보고 이름 이렇게 또 이런 거가 있고 또 이렇게 반짝이는 게 있고 이렇게 반짝이잖아요, 이렇게 또 다르고
고스 대박 포켓몬. 그렇지만 이번엔 몬스타볼이십니다. 이번에는 16창인데요.
또 이렇게 또 반짝이는 이름도 반짝이는 거
여기서 90에다가 더블 스매시라서 50 곱하기네요.
돌보러 먹기는 힘들다.
이렇게 이름도 반짝이고 반짝이는 요 전체 이렇게 또 반짝이는 거.
네, 좋은 카드있네요. 조금. 자, 그럼 세 번째는 렌트라입니다. 이것은 바로 바로 에너지 크래쉬입니다.
이거 5개에 1,000원이에요. 5개.
와, 전기다. 쯔. 자, 이제 포켓몬 카드로 안 좋은 걸 뽑겠습니다. 디디디디디디디디. 네, 이게 나왔네요. 아, 아쉬웠습니다. 그러지만 다음 기회가 있습니다. 그럼 7화에서 만나요. 아.